야곱입니다. 아멘. 사기꾼, 또 거짓말쟁이, 속이는 자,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 또 하나님 사역으로 이제 십 년, 이십 년, 오 년, 또 삼십 년 한 우리들이요. 근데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이 어게인 물어본 거예요. 너의 이름이 지금 뭐야? 영으로 시작했는데 너 지금 야곱 아니요? 아멘. 영으로 시작해서 양파 껍질이 벗듯이 점점점 더 벗어져야겠는데, 엄마 내가 더 세속적이가 되고 편리주의가 안주하면서 인간의 방법을 쓰면서 영의 사람이 육의 사람으로 바꿔지는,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육의 사람이 영의 사람으로 바꿔지는 삶이 될 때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은혜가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사야 말씀 딱 잡았어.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벌레 같은 너 야곱아. 우리 하나님한테 기도, 하나님 나는 지렁이, 하나님 나는 벌레로 살았어. 그런 나를 쓰시겠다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신 그 은혜. 그래? 근데 지가 잘났대. 우리가 얼마나 큰 소리 치면서 살아. 주제 파악도 못하고. 옆 사람 인사합니다. 주제 파악을 합시다. <laughs> 써주심에 감사해요. 그래? 그러면서 말씀 이끌어 가면서 브니엘의 아침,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았을 때 오늘 내 인생에 해가 돋는 축복의 역사가 나타났어. 아멘. 여러분 삶 속에 해가 돋았다 그러면서 뭐요? 절망으로 시작했던 야곱이 에서의 사백의 군사를 쳐들어온 그냥 큰 문제지. 이십 년 된 문제야. 근데 놀라운 것은 삼 일 찾아 하다가 이 문제가 풀어지면서 그냥 누구와요? 처음에는 그냥 형 에서와 맞짱 뜨려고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엎드린 야곱은 하나님과 맞짱을 뜨면서 돈도 물질도 자녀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골방의 기도, 한돌부가, 한돌뼈가 이골되는 기도, 그 기도를 통해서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고 뭐랍니까? 내가 너를 축복한지라. 아멘. 약속을 보장받는 사람이 되어서 야곱을 통해서 열두 지파가 나오는 놀라운 축복을 주셔서 이스라엘의 나라가 나오는, 아멘. 동네 부자에서 나라 부자가 되는 그러한 은혜가 있었어요. 특별히 지금 이 시대가 어려워요. 일본에서는 지진이 온다고 지금 난리고, 북한은 그냥 풍선을 터지면서 우리를 바짝 긴장시키고 있어서 이 밤에는 팔월 달이요, 기도해야 해요. 나라 민족을 해서 오늘은 기도를 조금 여러분이 하는 것보다 갑절로 해요. 아멘. 지금 이 땅의 교회들이 그냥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힘을 잃었다고 그러잖아요. 그냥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힘을 낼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는데요. 우리는 기도는 뭐예요? 기도는 하나님의 손은 우주를 움직여. 그래? 근데 기도는 하나님의 손을 움직여. 아멘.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기도해도 하나님 어떻게요? 하나님의 손이 움직여지면 되는 거야. 이 복을 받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바랍니다.